하나에 10만 원밖에 안 한다고.
같이
9만 원 나가고 싶다는데 여기서 코스할 수 있어.
때려, 그래. 이제 같이 때려. 뒤로 오지 마. 붙어서 해. 네가 유리하니까. 거기서 해. 머리 묶고. 머리 묶어.
저 한 명으로 안
그렇지. 뒤로 오면 안 된다. 제거야. 밀어내야 돼.
지안아 조금만.
들어가. 그렇지. 빠지지 마. 빠지지 마. 다리 써. 그렇지. 흔들고. 앞으로 가. 앞으로 왜 자꾸 뒤로 와. 뒤로 오면 맞는다. 붙어. 빵빵. 저 오른손만 조심하면 돼. 들어갈 때. 측면 걸어. 두 번. 빵빵. 한 번 더 걸어야지. 흔들고. 빠방. 너무 안 때려.
상대방 먼저 하네야. 아니야.
너무 안 때려. 너무 안 때려. 해, 내 주먹 내. 그래. 때려. 왜 안 때려? 가면 뻗으면 받는데. 붙어. 그렇지. 그래. 이제 네 거야. 먹어. 주먹 내. 그래. 왜 반발로 하냐니까? 주먹 안 나오잖아. 어, 여기다 때려. 그렇지. 밀어, 밀어. 앞으로 밀어.